정말 우리 소상공인들에 대한 어, 모든 우리 관심과 성원이 함께하는 그런 어떤 아, 가족의 어떤 워크숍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이 자리를 만들어 주신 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우리 지역경제 중추인 소상공인 분들께서는 해마다 어려움을 겪고 계시지만 특히나 작년부터 고금리와 경기 침체로 체감되는 위기, 보증기관의 보증부 대출이 소상공인 대출의
앞으로 이사장님이 좀 많이 신경을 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저희 시도 많이 노력했지만 금융기관들도 아, 경북신용보증재단에서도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이렇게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잘 준비해서 다른 금융기관도 함께해서 좀 매칭 금액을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경북 칠곡 왜관읍에서 조그맣게 햄버거 가게 운영하고 있는 무머스 부엉이버거의 대표 배미나라고 합니다. 월세가 쌌으면 좋겠다. 하나는 넓었으면 좋겠다. 확장이 가능했으면 좋겠다였는데 여기 갔는데 애들이랑 제가 막 노는 게 그려지더라고요.
화이팅!
네.